필수 구 번에 이 번입니다. 직선을 직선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거예요. 요런 직선이 있겠죠? 이렇게 기울기가 이짜리인 요 직선이 있는데 요 직선을요. 어, 요 직선에 대해서 어, 이렇게 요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새로운 직선이 나오겠죠? 그 새로운 직선이 뭐 이렇게 생겼을 것 같은데요. 음, 이렇게 생겼을 것 같아요. 자, 이 파란 직선을 우리는 구하자는 게 목표입니다. 자, 그러면요. 어, 여기 여기가 이제 x, y라고 놓고 이 이미 여기 있는 요 직선에 있는 점들이요. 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새로운 직선으로 이렇게 올 텐데 어, 요 점이 되는데 요 점이 x y 가 되는데 x-와 y-의 관계가 어떤 관계냐라는 것만 알면 요 직선이 나오겠죠. 그럼 첫 번째는요. 첫 번째, 이 두 개를 더한 것이 음, 이분의 x 플러스 x 다시 이분의 y 플러스 y 다시가 요 직선 위에 있는 거예요. 요 직선, 요 직선 y는 얘가 y는 엑스 삼, x 플러스 삼 위에 있다라고 해줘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어, 대입을 해주면 이분의 y 플러스 y 다시는 이분의 x 플러스 x 다시 플러스 삼이다. 양변에다 이를 곱해볼게요. Y 플러스 y 다시는 x 플러스 x 다시 플러스 육이 되겠죠. 우리는 x 다시와 y 다시의 관계를 찾는 거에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. 이 x좌표 x, y는 이 직선 위에 있는 점들이에요. 이 직선에 있는 관계를 만족하는 점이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수직관계를 이용할 건데요. 어, 요 기울기가요 일이니까요. 요 두 점을 요 두 점 사이의 기울기는요. 어, 요거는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겠죠. 얘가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요. 자, 그래서 x 다시에서 x를 빼고 y 다시에서 y를 뺀 거, 이 두 점의 이 두 점을 연결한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됩니다. 그래야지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다. 자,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이거 없어야 되겠죠. 음, 음. y 다시에서 y 뺀 거니까요. 자, 그럼 얘 위로 올려주면 y 다시 빼기 y라는 것은 마이너스 일 곱하니까 마이너스 x 다시 플러스 x예요. 자, 우리가 여기서 잘 보세요. 우리는 지금 소거시켜줘야 될 게 x하고 y입니다. x 다시와 y 다시의 관계를 알아야 돼요. 그래서 우리는 x와 여기서 요 두 개의 식이 있는데요. 생각을 잘하고 문제를 풀어야 돼요. x와 y를 소거하고 뭐만 남겨야 된다? x 다시와 y 다시만 남겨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지 x 다시와 y 다시의 관계를 알 수 있죠. 그럼 요 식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어떻게 하면 되냐라고 생각을 해볼게요. 어, 지금 이쪽 마이너스 x, 어이구 플러스 일이죠. 음. 자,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 곱해주고 그러면은 더해 봅시다. 일단은 더해 봅시다. 일단은 더해 봅시다. 어, 요 두 개의 식이 나오는데 일단은 더해 봅시다. 더해 볼게요. 그러면은 없어지고요. 이와이는 요거 없어지고, 아유, 다시요. 더해 보면 이 다시 y, 더해 보면 두 식을 더하면 요거 없어지고요. 요거 이 다시 y 더해 볼게요. 일단 그러면 이엑스 플러스 육이에요. 자, 이로 나눌게요. y 다시는 y 다시는 y 다시는 x 플러스 삼이죠. 자, 그리고 또 하나 식을 찾기 위해서 둘 중에 대입합니다. y 다시 요, 여기다 대입할게요. 자, 이제 요거를요, 요거를요, 일단 요거를요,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면 x, 어, y 더하기 x 플러스 삼이 되죠. y 다시가 x 플러스 삼이니까 는 x 플러스 x 다시 플러스 육. 일단 정리해 줄게요. 요거 이거 지워지고요. 음, 요거 이거 지워지고요. x 다시는 x 다시는 x 다시는 넘기면 y 마이너스 삼이죠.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가 지금 목표는요, x 다시와 y 다시의 관계예요. 그러니까 이 식을 말이에요. 이 식은 이 x, y라는 것은 여기 위에 있는 직선이죠. 여기를 만족하니까 다시 문제를 바꿀 거예요. 어떻게 바꿀 거냐면 대입할 건데 x는요, x는요 y 다시 빼기 삼이고요. Y라는 것은요, x 다시 플러스 삼이에요. 이 점을 대입할 거예요. 어디다 대입할 거냐면 x를 x, y는 여기 위에 있는 점이에요. 이거 아닙니다. 대칭이동한 거 아니고요. 이 기존에 있던 직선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다 대입할 거예요. 음. x를 여기다가 뭐예요? y 다시 빼기 삼이 되고요. 요 y가 얘가 되니까 x 다시 플러스 삼이 돼주면 이걸 전개해 볼게요. 마이너스 육에다가 마이너스 칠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와이 다시는 x 다시 플러스 십이죠. 자, 그래서 요거를 정리해주면 마무리 정리해 주겠습니다. 어, 한쪽으로 몰아볼게요. x 다시 빼기 이와이 다시 플러스 십은 영이다. 요런 직선이 바로 어, 우리가 찾은 찾고 싶어하는 이 파란 직선이 되겠다라는 거죠. 그래서 x 다시 y 다시만 빼주면 되겠어요. 마무리 지면 x 빼기 이와이 더하기 십은 영이다. 이렇게 풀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조금 어렵지만 어, 한번 잘 생각하면서 다시 생각해 보세요. 풀어보세요.